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세구입니다. 오늘은 네 진짜 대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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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스크립트를 리뷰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영 점 십 점 오의 스크립트에서 가장 인기 있던 스크립트인데요. 자, 드디어 십삼 점 영이, 십삼 점 영에도 출시를 했네요. 보도록 하죠. 자, 보시면 총 스크립트입니다. 음, 이거는 알다시피 그 총 쓰는 게 아니고요. 이거는 아니고, 이것도 아니고. 이게 낙하 그, 그거인데? 이게 낙하 그건데, 아마도. 이게 낙하 그걸 겁니다. 뭐, 그래요. 한번 써보세요. 제가 못 써요. 이걸. 수류탄 있다, 수류탄. 던져! 수류탄! 뜨드! 근데 이게 texture pack이 있는 거라서 그런 겁니다. 자, 양해 부탁드립니다. 일단 기본적으로 네, 어, 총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음, 총을 보도록 할게요. 자, 이 총은요, 줌을 잡도록 하죠. 자, 이렇게 줌을 잡을 수 있네요. 이게 화살 그거네요, 아마도. 아, 이게 화살이 날아가면서 터지는 그런 건가? 모르겠네요. 자, 그 다음 총은, 아니, 제가 총을 다 리뷰할 수는 없네요. 어, 크리스마스 총 이거 추가된 건데, 크리스마스 총, 이제 크리스마스죠. 크리스마스가 이제 유행이 아닙니다. 자, 요즘에는 새해가 유행입니다. 그러죠? 자, 그냥 거의 제가 그냥 보는, 제가 보여준 사건만 봐주시면 감사하겠네요. 안녕. 이제, 오, 한 방에 죽는다, 한 방에. 자, 그 다음, 그 다음은요, 어, 한번 보도록 할게요. 제가 다는 리뷰 못합니다. 음, 보죠. 어, 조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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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조준. 뭐를, 뜨뜻, 아, 이거 화살인가? 화살인데. 어쨌든 이렇게 수많은 총을 리뷰할 수는 없었으니까, 네, 그냥 이렇게 리뷰해드렸는데, 오, 삼 인칭 지점에서 보면 진짜, 진짜 총이네. 자, 이렇게 마인크래프트 포켓 에디션, 어, 마인크래프트 포켓 에디션 총 스크립트를 간단하게 리뷰해드렸습니다. 자, 진짜, 야, 총 스크립트 진짜 하고 싶었어요. 옛날부터 하고 싶었던 스크립트인데, 예, 옛날부터 하고 싶었던 스크립트를 드디어 하게 되었어요. 여러분들 감사합니다. 여러분들 때문에, 아니, 여러분들 덕분에 이렇게 마인크래프트 영상도 찍고, 영상도 많이 찍고, 어, 그래가지고, 어, 여러분들, 어, 고마웠고, 음, 오늘, 어, 영상 마치겠습니다. 자, 끝!